네, 그럼 이제 프로로서 한 이십여 년을 살아오시면서 겪었던 경험과 생각들, 그리고 최근에 그 조현우 선수의 독일 진출 이런 이야기까지도 한번 나눠봤는데요. 이제는 조금 더 현재에 집중을 해볼까 합니다. 이제 권정혁 선수가 아니라 권정혁 대표로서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어, 이천십칠 년에 케이쓰리 리그 의정부 에프씨에서 이제 아마추어 리그긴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은퇴를 하신 거잖아요.
네, 네.
예, 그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아오셨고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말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의정부에서 선수 겸 코치로 생활을 했고, 이제 십팔 년도에는 축구교실을 지분 참여를 잠깐 하다가 작년 시월부터는 이제 제 회사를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했고, 올해 이월 달에 제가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해서 회사를 만들었죠. 예.
네.
그랬고 이제 고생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새로운 거를 배워야 되잖아요. 뭐 제가 전혀 몰랐던 것들을 배우다 보니까 되게 불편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뭐 세무 관련된 것 때문에 계속 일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익숙하신 분들한테 금방 할 수 있는 잡무인데 저는 이게 몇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음.
아직은 여러 가지로. 뭐 그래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그럼 운영하고 있는 이 회사, 스포잇이라고 하죠. 이 스포잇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회사인가요?
네. 네, 스-, 스타트업 업체고요. 그리고 스포츠 쪽에서 뭔가 새로운 거를 만들어 보려고 준비하고 있는 회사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소셜 벤처로 그 정부 지원 사업에 지원을 했는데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정부 기관에서도 인정받은 그런 업체가 됐습니다.
음.
며칠 전에. 네.
<laughs> 저희가 타이밍을 잘 잡았죠.
아, 아주 잘 오셨습니다.
예. 이 스포잇이라는 회사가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시는 건지 이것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몇 가지 아이템이 있는데, 지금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된 거는 은퇴한 선수들을 모아서 이분들에게 좀 교육을 시키고 이분들에게 일자리를 찾아주는 그런 사회적인 기업의 역할을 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음, 또 말씀을 또 해주신 바와 같이 특히나 운동선수들, 그 중에서도 축구선수들은 빠르면 뭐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에도 은퇴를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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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빠르게. 다른 일반적인 어, 그런 사람들과 좀 다르게.
네.
그만큼 은퇴 후의 삶에 대해서 좀 걱정도 많을 거고 좀 미래에 대한 막막함 이런 것들도 분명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 대표님께서 은퇴하실 무렵에 이런 구상을 좀 하고 계셨던 건가요?
네, 저는 서른 살 때부터 제가 서른 살까지 이제 주전이 못 된 선수로 계속 프로에만 있었잖아요. 그래서 항상 은퇴해야, 아, 은퇴하면 뭘 해야 되나 이런 부담을 가졌던 것 같아요. 남들처럼 탄탄, 탄탄대로를 뭐 달려서 갔던 거 아니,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어느 시점에 운이 트이니까 운이 좋게 마흔 살까지 했는데, 그래서 고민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고민도 많이 했고, 그리고 제가 외국에 있을 때 동료 선수들 보면은 은퇴 후에 준비된 선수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은행원 자격증이 있어가지고 어, 난 이제 은퇴하면은 이제 은행원 될 거야. 아니면은 엔지니어링 기술이 있어서 은퇴 후에는 나는 어디 가서 어떤 뭐 기술자가 된다. 뭐 이런 것들이 갖고 있는 선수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되게 준비가 돼 있구나. 저도 나름대로 공부 열심히 하고 살았는데 은퇴 후에 정확하게 어떤 걸 해야 되지라는 건 없었거든요. 아, 그 저기 외국에 가서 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껴가지고 좀 구체화해야겠다. 그래서 준비를 하면서 경영학 공부를 그때부터 좀 시작을 했어요.
그 방금 말씀해주신 그런 미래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그런 선수들은 핀란드 선수들 말씀하시는 거죠?
네, 스웨덴이나 핀란드.
스웨덴이나 핀란드.
예.
어, 그곳에서 만났던 선수들은 그럼 대체적으로 은퇴 후에 뭘 하겠다라는 게 다 정해진 분들이 대부분이었나요?
음. 네, 좀 책임감이, 자기 삶에 대한 책임감이 더 한국 선수보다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어, 어, 사실, 음.
그 일찍 은퇴를, 아니, 그러니까 그분들은 사회적으로 다 일찍 집에서 독립을 하잖아요. 이십 대 초반에는 다 나오니까 직접 월세를 일찍 내고 살아보시니까 약간 좀 철이 일찍 드신 게 아닌가.
<laughs> 그럴 수 있죠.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네. 그러면 이제 대표님께서도 그런 삼십 대부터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다고 하셨는데 지금 현재에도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는 후배들이 분명 많을 거예요. 대부분의 이제 선수들은 은퇴 후에 뭐 축구 교실을 한다던가 혹은 뭐 관련된 이제 지도자 교육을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을 외에는 사실 구체적으로 뭘 해야겠다라는 게 없는 분들도 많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후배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선배로서 그리고 지금 이제 은퇴한, 어, 사회인으로서 한마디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제가 프로 생활 오래 하면서 같이 있었던 후배들은 그래도 은퇴 후에는 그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축구 교실이나 지도자로 좀 살아갈 수 있는데, 사회에 나와 보니까 프로에 못 가고 그만 일찍 은퇴하게 된 뭐 경력 단절이죠.
음,
뭐 은퇴라기보다는 이분들이 훨씬 더 많고 이분들의 실업률이 너무 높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분들에 대해서 좀 일을 하고 싶은 게 있고, 그래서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건데, 말씀하셨듯이 좀 이런 문제는 좀 우리 스포츠계, 축구계가 뭐 팀에 대해서만 희생을 요구하고 있거든요, 대부분. 그런데 약간은 아, 너 이제 은퇴하면은 사실은 프로 선수의 가능성이 대학교, 아니 고등학교까지 해도 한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요. 뭐 현실은 이러니까 너도 준비를 해야 돼.
음,
뭐 축구도 열심히 하겠지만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만 나머지도 너 좀 너 관심 있는 거라든지 너도 준비는 어느 정도 해야 돼. 모른 척 하지 마. 너, 너 인생이야. 은퇴 후에 너 반드시 다 새롭게 인생 살아야 돼. 이런 것들을 좀 각인시켜야 된다 그러나? 현실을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우리나라 모든 종목에서 그냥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운동만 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실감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축구 선수로 등록된 분이 전 세계 이억 명이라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는 선수, 아, 일주일에 뭐 팔억 받아, 뭐 일주일에 뭐 몇억 받아, 이런 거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음,
되게 간단해요. 이억 명이 몇 사람한테 몰아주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그 몰아받는 사람들은 뭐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는 거죠. 근데 사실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는 그, 그들의 노력은 다 이제 한 명한테만 몰아가는 구조가, 근데 꼭 축구가 아니라 스포츠는 다 그런 것 같아요. 예.
그 일 퍼센트의 밝은 면만 이제 좀 부각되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음, 그죠. 티비에 나오는 분들 다 그런 분들이니까.
그렇죠. 뭐 우리가 생각하는 정말 유명한 세계적인 스타들도 정말 일 퍼센트, 일 퍼센트의 일 퍼센트니까.
예. 음, 음. 아, 그럼요.
그렇죠.
예.
네. 자, 그러면 이제, 어, 축구 선수로서의 권정혁도 있지만 이제는, 어, 대표로서의 권정혁의 삶을 살고 계신데, 그럼 대표로서의 권정혁의 꿈꾸는 최종적인 미래, 그리고 좀 바라는 비전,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살아남는 게 <laughs> 목표입니다.
<laughs> 이 업계에서?
네.
네.
회사 차려서 살아남는 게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비율이라 그러더라고요. 오 년 이상 살아남는 기업이. 그래서 아, 생각해봤죠. 아, 내가 프로 선수 했던 확률에 비하니까 한 삼십 배가 더 높은 거예요.
어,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
그러네. 아, 그 십칠 퍼센트가 이제 결코 쉬운 건 아닌데, 제가 프로 선수 했던 것처럼 뭐 성실하게 좀 하면은 어떻게 보면 제가 그동안 했던 거에 비하면 한 스무 배 이상은 높으니까 확률이, 희망을 갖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자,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 다 됐는데요. 아직까지도 축구 선수로서의 권정혁을 기억하시는 많은 팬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팬분들께, 그리고 저희 풋볼 티키빠따 구독자분들께, 어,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은퇴한 지 좀 지금 한 이, 삼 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기억해 주시는 분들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풋볼 티키빠따 그 구독자분들, 이렇게 정말 축구를 즐기시는 분들이 저는 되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살면서 뭔가를 정말 좋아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근데 어, 축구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일 것 같아서, 예, 그 앞으로 사시는데 그 뭔가를 좋아하는 건 너무 좋은 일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대로 끝이 나면 아쉽죠.
네.
알고 계시겠지만 마지막 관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네. 네.
자, 지금 권정혁 대표님께서 이끌고 계신 회사명이죠. 스포잇으로 삼행시 가겠습니다. 자, 생각하실 시간 안 드릴 거예요.
네.
스, 오, 포, 오, 잇.
스포츠! 포인팅! 이스라비아.
<laughs> 이 사람이 아, 너무 옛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봐주시는 분들께 저희 한번 스포잇 그리고 풋볼 티키빠따 한 번씩 외치면서 정리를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잇 화이팅!
티키파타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